안녕하세요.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 네, 지난 영상까지 남만 필드에서 답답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일꾼의 모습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말씀드렸죠. 남만 필드는 다시 갈 게 못 된다고. 영상에서 생략이 됐지만 제가 너무 남만 어차피 지루할 것 같아서 생략을 했는데 남마에서 퀘스트만 깨고 다시 어파로 돌아온 상태입니다. 어파지옥 2층에서 2층, 3층에 나오는 염화적귀, 이 친구를 잡으면 흑호브를 준다고 하죠. 그래서 무기라도 좀 바꿔볼까 이런 생각으로 제가 주로 2층 내지 3층에서 사냥을 시작하는데 현재 레벨이 40대 중반이라 3층은 조금 운이 없이 버겁기도 하고 그래서 주로 2층에 영상들이 이제 앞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도 나름 아까 그 남만에서 돈 좀 벌고 나왔어요. 한 70만원 벌어서 1006만 5천원 있던 게 1070만원 이렇게 갔다가 드럼들한테 안 먹고 나왔네. 근데 지금 1040만원 있죠. 간당간당해. 대박이 없어, 대박이 남만은. 지난 서버 같으면은 왕잡으러 댕길 때 파악맛이나 이런 거 선화수 좀 필요하면은 남만 필드에서 좀 돌다 오든가 아니면은 우면귀존 얘네들을 잡으러 다녔는데 아직 묵룡동굴은 안 갔지만 가봐야 좋은 걸 안 주니까. 진짜 좋은 거 기대해봐야 질풍이 신주 아닙니까? 근데 그러기에는 일반 몹 잡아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아까운 것 같아. 3시간 왕이잖아. 너무 아까운 것 같아. 그리고 이전 남만에서의 사냥 툴 영상은 미르2 ASMR이라 해가지고 제가 따로 업로드를 해둘 예정입니다. 제 영상을 편하게 보시려면 제 채널에 제 영상, 그러니까 미르2 검색하셔서 뜬 제 영상을 보지 마시고 제 채널 들어오셔서 최근 영상 이런 것도 보지 마시고 그냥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면 보시기 편할 겁니다. 잠시 전화 좀 해야 되겠네요. 전화가 끊겼네요. 녹화 다 하고 전화하지 뭐. 급한 거 없잖아요. 야, 지금 보니까 이때 사냥을 어떻게 했나 싶어요. 예고편 영상을 보신 분들, 그리고 최근에 게임 내에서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섬전사가 된 일꾼은 지금보다는 훨씬 편하게 사냥을 하거든. 일단 갑옷도 다르니까 다는 것도 확실히 덜하고 버틸만 하고, 여기는 뭐 지금 이때 제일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40렙 중반에 여러분들이 어파에서 사냥하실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제가 느낌상으로 1층에선 잘 안 놀아서 궁귀라는 몬스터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데미지가. 궁귀도 데미지 자체는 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곡괭이로 찍잖아. 날카로운 걸로 찍어댄단 말이야. 얼마나 아프겠어 내 캐릭이. 근데 다른 애들은 좀 모션이 크고 이펙트가 커서 그렇지, 알짜배기로 데미지 잘 날리는 애들은 성마야차 같아요. 가끔은 성마야차가 크리티컬 데미지도 띄우나 싶을 정도로 성마야차 두 마리면은 어느 순간 피가 막 팍팍팍 깎여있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원거리 몬스터를 잡고자 하신다면 체감상으로는 성마야차가 보였을 때 성마를 먼저 제거하시고 다른 애를 잡는 게, 폭마나 열장적기 보면은 되게 아파 보인단 말이야. 이펙트가 펑펑 터지니까. 근데 걔네들이 때리는 거는 몇 대를 맞아도 그냥 뭐 괜히 이펙트만 번지르르 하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성마는 이펙트도 별로 없어. 도끼 던지는 거죠 아마? 아니 도끼인가 망치인가, 망치 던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건 진짜 별로 없어요. 지금도 보시면 폭마한테 맞고 있지만 별로 단 느낌 안 들죠. 성마는 조심해야 됩니다. 성마 두 마리만 했으면은 저는 선단이나 선화수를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지난주 예고편도 있고 이번 주 무조건 재밌을 거라고 여러분들께 많은 말씀을 제가 게임 중에 이야기 많이 해드렸는데, 실제로 이번 주 재밌는 영상이 올라가려면은 수요일, 목요일은 돼야 될 겁니다. 아무리 제가 영상을 다작해서 올리겠지만 하루에 4편이 아니라 더 올릴 수도 있지만 일단은 금요일? 늦으면 금요일쯤에는 올라갈 거고요. 제가 봤을 땐 목요일, 목금토쯤? 목금토 이 사이에 올라간 영상들부터는 이제 조금 봐줄만 하네. 지금까지는 그냥 쏘, 쏘 한데 일꾼 네가 뭐라고 중얼거리나 보자 막 이러면서 보시는 재미라면 그때 가서는 게임 진행되는 흐름들이 재밌으실 거예요. 난 이미 재미 봤단 얘기지. 여러분들은 그 재미를 일주일 늦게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그때까지만 조금 참아주세요. 이 40, 50렙 되기 전까지가 상당히 괴로운 시간들인 것 같아요. 운파는 초보 운파도 탈퇴돼서 딱히 다른 운파 가입하실 것 아니면은 혼자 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딱히 화랑운파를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 운파로 오시라고 권하는 건 아니고, 저희는 중립문입니다. 싸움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장원도 없어요. 문원이 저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올리실 쯤에는 문원분들이 좀 생겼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밖에 없는 상태여서 장원도 못 구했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운파기 때문에 이 초보 운파를 탈퇴하시면, 졸업하시면 바로 그냥 혼자 하시기 좀 심심하신 분들은 비천 게시판에 가서서 마음에 드시는 문파가 보이시면 <clears throat> 거기에 가입 신청을 하셔서 문파 활동을 하세요. 특히 10년 만에 오시는 분들은 요즘 문사냥 한다고 막 그런 거 별로 없거든. 그냥 쩔이나 해주고 같이 사냥, 레벨 비슷한 사람들끼리 같이 사냥 다니고 이게 좋은 것 같아. 쩔 받는 것보다도 오히려 이제 2렙 되면은 문파 내에서 비슷한 렙인 분들 있으면은 같이 그룹해서 업화 다니거나 빙안 다니거나 지금 레벨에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50 넘어가서 곤륜이란 데 가시면 되는데, 곤륜에 관한 영상은 제가 그것 또한 이번 주에 올릴 예정이니까 곤륜 영상도 그렇고 아마 토요일이나 일요일쯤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프긴 졸라 아파. 내가 말했죠. 성마 있으면 아프다고. 지금 이게 열장이 세게 때려서 아픈 게 아니에요. 성마가 아픈 거야, 성마. 뭐 하나 갑자기 피가 100 빠졌지. 성마야, 성마. 열장적기한테 빠지는 건 몇십씩밖에 안 빠지잖아요. 성마가 위험해. 출근 시간이 다가오네요. 아유, 일요일에 출근해야 되는 이런 제 직업 특성이 좀 괴롭지만 그만큼 평일에는 좀 자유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평일에 제가 낮잠 자거나 할 거 아니면은 거의 매 시간 접속이 돼 있어요. 요즘 수련 때문에도 켜두기도 하고 실제 게임도 많이 하고 다 그랬기 때문에 학교를 나가던 시간인 평일에는 좀 여유롭습니다, 사람이. 그리고 제가 원래 게임에 미쳤을 때 게임을 어떻게 한 스타일이냐면 부엉이처럼 밤늦게, 뭐라 그래? 부엉이과가 아니라 참새과인가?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제가 원래 늦게까지 해서 늦은 시간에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차라리 일찍 자고 새벽에 사람 없을 때 한산할 때 가서 게임하는 스타일이라 그런지 요즘 몇 시에 자도 일찍 일어나. 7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일요일을 기점, 1월 6일 일요일을 기점으로 하면은 어제 잔게, 토요일 날인 어제 잔게 새벽 3시가 넘어서 잤어요. 3시 반? 그때쯤 잤는데 7시 40분에 눈이 떠져 버린 거야. 게임하고 싶어서 눈 뜬 것 같진 않은데 근데 눈 뜨자마자 레벨업을 했죠. 영상 바로 찍으려다가 그때 영상 찍었으면 꽤 많이 찍었을 텐데 결국 영상은 임시방편으로 지금 <clears throat> 몇 개만 간단하게 찍어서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월요일날 촬영하는 걸로. 이렇게 아무리 몬스터가 많아도 석마가 보이지 않으면은 들이대도 됩니다. 40렙도 안 뒤져요. 저 같은 경우가 지금 저 청의 마갑에다가 마법방어를 한 5 정도 붙여놨나? 그냥 입고 있나? 아마 그러고 있을 건데 안 아파요, 안 아파. 이 정도는 약으로 버텨. 물론 약을 많이 처먹어야 되죠. 약 나오니까 부담 갖지 말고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시청자분께서 알려드린 팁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은 고전 NPC를 통해서 살 수 있는 영물 중에 병아리, 백돈, 해골, 수사 이렇게 있는데 병아리가 아이템 주워먹는 속도가 상당히 답답하다고 합니다. 그거는 피하도록 하세요. 저도 맘스터치 화가 기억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 죽고 나서 그냥 또 병아리 하기 싫어가지고 다양한 그림 때문에 우연치 않게 백돈으로 골라서 원조 할매 무쌈이라고 이렇게 이름 붙이고 댕기고 있는데, 이 친구 똑똑똑똑 챙겨 먹는 게 뭐 그런 말을 듣고 나니까 진짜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느낌적인 느낌은 아시죠? 그런 거. 그러니까 오랜만에 돌아오신 귀한 용사분들께선, 귀환 용사, 여러분들이 귀하다는 건 아니었는데 여러분들은 모두 다 귀하죠. 우린 모두 다 귀한 사람들입니다. 개소리 하고 있네. 아무튼 돌아온 용사분들께서는 10년, 20년만 돌아오신 분들은 꼭 영물을 해골투사나 백돈으로 하시는 걸로. 물론 병아리가 귀엽긴 해. 백돈 별로 안 귀여운 거 저거 다 좀 그래. 눈은 귀여움을 상징하려고 저렇게 있는데 안 귀여워, 백돈. 어쨌든 그게 돼지잖아, 그치? 자, 끌어내야 돼요. 끌어내야 돼. 저거 들어갔다가 성마 있어서 얻어맞아 죽어요. 어느새 누워요. 성물무기 좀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타깝구만. 그리고 게임 중에 이제 저한테 영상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저랬으면 좋겠어요 하면서 피드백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영상을 구성을 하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 실험적인 영상도 구성을 할 건데, 그런 피드백이 떠오르셨을 때 저한테 귓말을 했는데 제가 답이 없다 그러면 꼭 쪽지로라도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항상 열려 있어요. 그냥 24시간 게임 내에 붙어 있을 체력이 안 되고 제 일정이 안 돼서 그렇지, 그런 걸 다 반영해서 찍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미르2 ASMR이라 그래가지고 제 풀 사냥 영상이 아무런 나레이션 없이 올라간 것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주무시기 전에 미르2 사운드 들으면서 하시면 될 거예요. 브금 깔리는 것도 잔잔하지 않아요? 유튜브가 워낙 제재를 많이 가하다 보니까 저작권에 대해서 신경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게임하던 거 브금, 제가 하는 PC 게임들에 있는 브금들을 갖다가 그냥 쓰는 거라 또 웃기죠. 게임 내 음원은 저작권에 안 걸리고, 그치? 멜론이나 이런 데서 검색되는 음악들은 저작권이 걸린다는 거 아니야. 기준이 뭔지를 모르겠어.
이런 브금으로 혹시 본인들이, 이제 시청자분들 본인들께서 어린 시절 했던 게임, PC 게임들 중에 좋은 브금 있으면은 이런 것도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맨날 저 이것만 듣거든? <laughs> 지금 나온 브금 몇 개 해가지고 코에이사의 삼국지랑 수호지 시리즈의 브금을 틀고 있어요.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거 삼국지 게임에서 나오던 브금인데 하면서 몇 탄인지 맞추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다 비슷한 세대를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인정하시죠? 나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비슷한 세대를 살아왔다. 약 지금이 19년이니까 약 20년 전, 대략 20년 전, 2000년이죠. 제가 미르2를 처음 접한 게 미르1을 99년도쯤인가 바람의 나라 막 이런 거 있을 때 접했고, PC방이라는 게 1시간에 3,000원 하던 시절에 미르1을 접했는데, 미르1 하셨던 분들은 아시죠? 미르2 하신 분들은 대부분 하셨을 텐데, 아이템을 팔려 그래도 고기 덩어리 몇 개 팝니다, 이렇게 채팅으로 쳐야 팔렸잖아, 그치? 저는 미르1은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몰랐어가지고 그때 그냥 맨날 고기만 팔고 그냥 껐던 것 같아요. 레벨 남들은 200몇 이렇게 가신다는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100도 안 넘기고 몇십 대 하다가 그냥 그만두고 무공 어떻게 배운지도 모르고, 이제 그러다가 PC방에서 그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데 미르1을, 아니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PC방 옆자리도 아니야, PC방 사장님이었던 것 같아. 그때 당시 이제 헌터 PC방이라는 PC방 사장님이 미르2라는 걸 하고 계셨어. 아니, 이거 뭐예요? 되게 그래픽 세련, 미르1을 하다가 미르2를 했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미르1이 뭔지는 네이버나 구글을 이용해서 검색하세요. 미르의 전설 1입니다. 그거 하다가 미르2 그래픽을 보는데 전반적인 인터페이스는 많이 바뀌었지만, 이런 건 많이 바뀌었지만 요 눈에 보이는 화면상의 그래픽은 거의 그대로거든? 경갑옷에 청동도끼 들고 있으면 그때 당시 그 모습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그래픽 얼마나 세련돼. 그래서 와, 이거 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2000년대 중반에 시작을 한 겁니다. 그때 당시 이제 그 PC방 사장님의 캐릭터는 아직도 기억이 나. 잊을 수가 없어. 현무 서버의 멀탱 고수였어요. 현무 서버 멀탱 고수. 그래서 제가 그때 현무 주작 청룡 백호 이거밖에, 이 서버 4개밖에 없던 시절인데, 이런 옛날 얘기하면 우리 시청자분들 야, 이 영상에 댓글 진짜 많이 달리겠다, 그쵸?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본인들의 썰을. 현무 서버 술사로 멀탱 고수 하시던 분인데 제가 봤을 때 이미 떼떼옷을 입고 계셨어. 와, 멋있었지. 그때 당시 떼떼옷 하면은 뭔지 다 아시죠?
근데 그때 제가 현무 서버에 만든 캐릭터 이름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조자룡입니다. 조자룡. <laughs> 조자룡 캐릭이 제가 먼저 했었어요. 지금은 제 동생이 하고 있지만, 제 동생이 하고 있지만이 아니라 했었지만. 그리고 이번 서버에도 어떤 분의 말씀에 의하면은 조자룡 캐릭터님이 만들어져 있대요. 접속을 안 하는 거지. 근데 그게 제 동생이 만든 건지 만들어두고 안 하는 건지 아니면은 다른 어떤 분께서 만들어서 플레이를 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조자룡 캐릭터가 현재 존재는 한다. 근데 그 이전 서버의 조자룡, 일꾼과 함께했던 조자룡이는 아니다. 제 동생은 아니다. 라는 것만 그냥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업화에서 여전히 옷장사, 약장수로 이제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고 계시는 일꾼의 이야기였습니다. 사냥 풀 영상들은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풀 영상은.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